다시 문제 십 번을 해봅시다요. 우리 삼십일 번 요 문제가 말이야. 삼십일 번 가보자. <clears throat> 자, 지금 요거 백이십 번 문제 말이야. 얘가 문제에 고열, 기침, 목통증이 있어요. 그 밑에 대진고도 봤더니 고열, 기침, 목통증이 있어요. 이런 문제가 몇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걸 문제 유형을 따로 구성할까 하다가 그럼 또 유형이 너무 많아지잖아, 그지요? 그래서 일일구 좋잖아, 일일구. 어? 그래서 유형 좀 안 늘리고 그냥 여기다 같이 했는데, 그죠? 자, 잘 나오는 거니까 우리 요거 잘 해결해 봅시다. 알죠? 자, 올해 사월 신종플루 검사 이제 열심히 했는데 H병원에서 찾은 이제 환자가 백 명이 계신데요. 고열, 기침, 목통증 얘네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의 증상을 보여요. 그러면 우리 문제 읽으면서 한번 그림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보자. 고열 있고 기침이 있고 목통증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이 인원 체크해보자. 전체는 백 명이 계셔야 되고 고열은 몇 명이 있니? 사십육 명 계시냐? 기침은 사십 명 계시냐? 우리 목 통증은 삼십오 명 계시냐? 그죠? 어, 이렇게 됐대. 근데 기침과 목 통증이 동시에 있는 환자가 열 명이 계시대. 기침과 목 통증 요 자리에 요쪽 라인에 열 명이 계신데, 자, 문제에서는 뭐라냐면 병원 당국은 기침과 고, 고열과 기침 증세가 동시에 있거나 고열과 기침 증세 얘가 동시에 있거나 아니면 고열과 목통증, 고열과 목통증 얘네들이 동시에 있는 여기 있는 분들을 일 차 분류하게 돼요. 감염 대상자로. 그때 일 차 분류된 사람 몇 명 있습니까? 그랬네. 어, 여기 빨간색 자리에 몇 명이냐 이걸 묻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인원 다 썼다, 그죠? 그러면 모르는 데에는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미지수로 둔다고. 그죠? 자, 그럼 내가 여기를 에이비씨라고 할까? 에이비씨. 그럼 보통 여기를 우리 엑스, 와이, Z라고 할까? 이렇게? 그죠? 가운데 모르니까 K라고 합시다. 음, 이렇게 나와. 그럼 해보자. 해보자. 먼저 우리 첫 번째요. 우리 여기 열 명 있다며. 기침과 목통증 여기 열 명. 그지? K 플러스 Y는 십이란 정보가 있어요. 그죠? 그럼 두 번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우리 고열 자리에 사십오 명인데 그 사십오 명은 어떻게 되니? A 플러스 X 플러스 Z 플러스 K에서 사십육 명이 됐어요. 그죠? 기침 보자, 기침. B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K에서 그래서 사십 명이 나온 거야. 목 통증은 어떻게 되니? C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K에서 삼십오 명이 나온 거예요. 그럼 얘네들 전부 다 합해보자. 그죠? 전부 다 합해보면, 합해보면 그러면 A 뿔 B 뿔 C에다가 X, Y, Z 두 개씩 있다. 그죠? 두 배 X, Y, Z 요 합한 거에다가 삼 케이 하신 게 어떻게 되니? 이거 전부 다 합하면 뭐냐? 어? 뭐야? 일 퍼센트. 하나 올라가 일이야. 하나 올라갔어. 팔, 십일, 백이십일이네. 백이십일. 그죠? 니? 아, 그리고 내비두자. 이제 세 번째 정보, 세 번째 정보. 뭐 있냐? 승주는 안 보이냐? 자, 여기 있는 거 전체 인원 합하면 뭐 해야 돼? 백 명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A, B, C 합한 거랑 X, Y, Z 합한 거랑 플러스 K 하면 백 명이 돼야 되거든. 이게 백 명 돼야 돼요. 그러면 자, 이 번에서 삼 번, 이 번에서 삼 번을 빼주면 요것을 요거 빼면 누구니? A, B, C 다 날라가고 여기 누구냐? X 플러스 Y 플러스 Z 남고 이 케이 남는데 빼면 그놈이 이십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그죠? 또 내가 찾아야 되는 거는 X 플러스 Z 플러스 K 얘만 찾으면 돼. 얘만. 이것만 찾으면 돼요. 그죠? 자, 이제 우리 안 써먹은 거 있냐? 일 번을 안 써먹었네. 이제 여기다 우리 일 번 써먹을 수 있겠다. 그지? 그러면 자, 얘를 K 플러스 Y 따로 쓰고 K 두 개 있어요. X 플러스 Z 플러스 K 이렇게 따로 쓴 게 이십일이래. 그지? 근데 얘 십이라며. 얘가 십이래. 아, 넘기면 되네. 그러니 십일 해서 우리 계산 끝났다. 됐니? 자, 그러니까 얘는 각 방에 모르면은 그냥 미지수로 둬요. 그죠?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우리 진행해 보시면 어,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이거 백 점 괜찮을 것 같은데 백 점이 안 써있네. 하나도 안 써있네. 백 점 괜찮아. 알지? 사 점 삼 이상은 줄 겁니다. 진짜 최소한 사 점 삼 이상.
됐니? 어렵지 않아요. 어디? 어, 그죠? 자, 그럼 삼십이 번 문제도 이제 같은 방식으로 풀 거야. 삼십이 번도 같은 방식으로 풀 건데 이 문제 진짜 많았어요. 삼십이 번 요 유형. 자, 제목이 뭐니? 우리 세 집합에서 하나 또는 두 개에 있는 원소의 개수. 하나 또는 두 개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 몇 개입니까? 너무너무너무 많았다 이거. 그죠? 그래서 삼십일 번 아이디어랑 삼십이 번 아이디어 똑같아. 똑같아요. 그냥 이 짓을 똑같이 할 건데 너무 많아서 이걸 나눠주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얘는 나눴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보자잉. 자, 어떤 거니? 판교 교수는 요 문제를 사 점 팔 줬다. 우와, 좋았어. 꽤 높다. 그죠? 그러면 삼십이 번 읽어볼게. 백 명의 학생한테 A, B, C 세 문제를 풀게 했더니 A를 맞힌 학생이 오십일. 자, 문제 그럼 그림을 볼게요. A, B, C를 풀게 했어요. 인원 체크해볼까? A가 오십일 명 계시고 B는 사십칠 명이네. C는 삼십이 명이에요. 그죠? 이 중에서 두 문제만 맞춘 학생이 삼십칠 명이고 세 문제 모두 맞힌 학생이 여기 여덟 명이에요. 그죠? 그럼 두 문제 맞힌 학생이 삼십칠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여기를 A, B, C라고 두고 X, Y, Z 이렇게 놓을게. 그럼 우리한테 주어진 정보 첫 번째 A 뿔 B 뿔 C 한 개 삼십칠 명 있어요. 요거다. 그죠? 세 문제 중 한 문제만 맞힌 학생 수 구하는 거니까 X, Y, Z 얘네 합을 계산해 달라는 얘기네. 그냥 X, Y, Z의 합만 알면 돼 우리는. 자, 그래서 우리 두 번째 정보, 아까 우리 여기서 어떻게지? 고열 얘네 각자 인원 요거 체크했었다. 그죠? 그러니까 얘 똑같이 한번 해보자고. 자, A 전체 인원 몇 명이냐? A에는 X 플러스 A 플러스 C 플러스 팔 한 개 오십일이에요. B는 어떻게 되니? Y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팔 한 개 사십칠이에요. C는 Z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팔 한 개 삼십이에요. 그죠? 그죠? 그럼 얘네들을 전부 다 합해봐. 합해봐요. 그럼 여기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있고요. 여기에 두 배의 A 뿔 B 뿔 C가 있고요. 팔이 세 번 더했으니까 삼, 팔에, 삼, 팔에 이십사 얘고요. 여기 전부 다 합하면 빵 되고 하나 올라갔어. 백삼십 되니? 그죠? 아, 내가 원하는 건 X, Y, Z 합이거든.
이거 합이거든. 그죠? 그러면 여기 백삼십에서 이십사 빼고요. 여기 삼십칠 들어가면 두 배 되니까 칠십사니 빼기 칠십사 요거 계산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 나왔다는 거네. 그죠? 그럼 요거 하면 뭐니? 팔, 팔, 구, 구, 삼십이냐? 이렇게? 됐니? 자, 그럼 우리 요 문제가 지금 마지막 백이십칠 번 문제가 지금 서술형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풀 때 그 뭐 N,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렇게 쓰면 되게 오래 걸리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 얘는 보통 요 벤 다이어그램에서 그림처럼 각 영역을 A, B, C, X, Y, Z라 뒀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자, 얘는 요 아이디어 잘 기억하시면 충분히 맞힐 수 있습니다. 출제 진짜 많이 해서 장난 아니에요. 왜? 화장실 왜? 빨리 이씨. 가면서 카메라 보고 한번 미소 짓고 이씨 말도 안 돼 이씨. 됐냐? 자, 그래서 우리 원, 유한집합 원소 개수 문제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우리 내용 해보자. 자, 이놈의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음. 아하. 자, 얘도 최대 최소 관련된 것도, 자, 아까 우리 요거 원소 개수 따질 때 두, 집합 두 개 갖고 노는 거 진짜 많았다 그랬지, 그지? 이거 최대 최소 문제도 집합 두 개 갖고 노는 게 진짜 많았어요. 그죠? 되게 많았어. 출제율이 높다는 얘기야, 그만큼. 자, 뭐 세 개짜리도 이제 최대 최소 문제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볼 건데, 일단 두 개짜리들이 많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아이디어만 좀 잘 기억하면 뭐 되겠네. 그죠? 자, 우리 어떤 거니? 지금 요 제목에서는 A랑 B, 우리 요쪽 공통 부분의 원소 개수가 많고 적고 싶은 거야. 그죠? 그래서 인원이 많은 건 땅의 크기를 크게 합시다. 그죠? 그러면 우리 아이디어는 이렇게 본다 그랬어요. 자, 최대는, 공통 부분의 최대는 이 공통 부분의 땅이 크려면 어떻게? A를 넣어버리면 되네. 그죠? 작은 놈을 큰 땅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면 이쪽 땅, 어우, 이러면 제일 크겠네. 그죠? 그럼 최소는 어떻게 되니? 최소는 공통 부분을 없애버리면 돼요. 그죠? 그러면 문제 상황에 따라서는 우리가 아예 딱 떨어지는 경우는 이제 문제 성립 안 되게 그렇게도 출제되지만, 자, 일단 극단적으로 그려보면은 우리 이렇게 떨어지면 아예 없어버리니까 공통 부분의 원소 개수는 최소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우리 최대한 넣고 양쪽으로 당겨서 빼버리고 서로 겹쳐지는 부분 없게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겠다는 게 여기서의 아이디어네요. 그죠? 자, 그냥 문제 통해서 한번 볼게. 자, 삼십삼 번 보자. 삼십삼 번. 자, 요거 그냥 그림으로 할게요. 됐죠? 지훈의 반 학생 사십 명을 대상으로 수학 문제 A, B를 두 문제 풀게 했더니 A를 맞힌 학생 수 스물일곱, B 맞힌 학생 수 열 명, 모두 맞히지 못한 학생이 A명 있어요. 자, 그러면 그림 그려보는 거야. 그죠? 그림 그려보자. 여기에 A가 있는데 A에 여기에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근데 전체는 사십 명이고 여기에 스물일곱 명, B한테 열 명이 있고요. 우리는 A 두 문제 모두 맞히지 못한 학생, 요 바깥쪽 땅, 요 바깥쪽 부분을 우리는 A라고 할 건데 여기 있는 인원을 A라고 할 거래요. 이제 요 놈의 최대 최소를 찾고 싶대. 바깥쪽. 그러면, 그러면 자, 여기 겹치게 그려야 되는데 내가 그냥 그렸네. 자, 이러면 우리 먼저 최 A의 최대를 생각해보자. A의 최대. 그럼 요 바깥쪽 땅이 커지려면 얘네 둘을 아예 겹치게 해줘야 돼, 그죠? B를 이쪽으로 옮겨놓으면 이쪽에 공간이 생기니까, 그죠? 땅의 크기를 크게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죠? 그럼 우리 최대는 이런 그림이 돼주면 되겠네. A가 여기 있고 B가 요 안에 들어가 주면은, 그러면 우리 요쪽 부분의 땅이 제일 커지겠다. 그죠? 그러면 우리 전체 사십이었고 A한테 스물일곱 명 있으니까 우리 최대는 요거 사십에서 이십칠 빼면 열세 명이 최대가 될 거고요. 그죠? 그럼 우리 A의 최소는 어떻게 되니? A의 최소는 아예 저놈 둘을 A랑 B를 뚝뚝 떨어뜨리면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 이쪽 땅이 좁아질 거 아니야. A랑 B가 차지하는 공간이 커지니까. 그죠? 그러면 사십하고 이십칠이고 여기 열 명 계시니까 우리 최소는 어떻게? 사십에서 이십칠 빼고 십도 빼고요. 그럼 우리 최소값은 삼 해서 우리 이렇게 간단히 빨리 좀 해결할 수 있겠다. 그죠? 자, 삼십사 번. <clears throat> 삼십사 번. 자, 이렇게 이제 세 개짜리, 집합 세 개짜리 주고 나서 뭐 최대 최소값 찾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봤더니 분당고 사 점 칠이요, 죽전고 사 점 사예요, 순회고 사 점 구요, 막 이렇게 줬다. 늘푸른고는 몇 점인지 안 줬지만 일단 사 점 오 이상을 준다는 얘기네. 그죠? 사 점 오 이상 줄 겁니다. 자, 해보자. 우리 학생들이 스포츠 클럽에 이제 선택하는데 탁구, 농구, 축구를 선택할 거래요. 탁구, 농, 농구, 축구 이렇게. 근데 여기에 탁구가 열세 명, 농구가 열아홉 명, 축구가 삼십이 명 있어요. 근데 자, 세, 세 종목을 모두 선택한 분은 네 명 있고, 그죠? 농구랑 탁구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은 여섯 명 있으니까 여기 두 명이 이렇게 들어가겠다. 그죠? 이때 축구만 선택하신 분, 축구만 선택한, 자, 요쪽 요쪽 인원의 최대 최소를 생각하래. 최대 최소. 그러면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 우리는 자, 먼저 최소를 생각하면 여기 들어갈 최소값을 한번 생각해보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내가 여기에 배정된 인원을 이쪽에다 양쪽에 뿌려주면, 그러면 서, 여기 전체는 서른두 명 한정돼 있는데 내가 여기 인원을 최대한 넣어주면은 요 빨간색 자리에는 인원이 최대 적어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우리 자, 최소는 어떻게 해요? 여기 여기 얘네 둘의 인원을 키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여섯 명 들어가니 탁구에 열세 명 있어. 그러니까 일곱 명이 남았어. 그 일곱 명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여기다. 있니? 또 농구에 열아홉 명 있거든? 여기 여섯 명 들어갔으니까 열세 명이 남았다. 열세 명. 그 열세 명을 어떻게 해요? 요쪽 자리에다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애들 이쪽은 최대한 뿌려줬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 최소 인원은 어떻게 되겠니? 최소는 삼십이 명에서 얘네들 넣었으면은 스물네 명 되니? 스물네 명, 그럼 여덟 명이냐? 어, 여기에 최소 여덟 명 들어갈 수 있어요. 있냐? 우리 이렇게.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되니? 여기 애들 최대값은 이쪽에서 이쪽의 인원을 최대한 줄여주면 그럼 여기 인원이 늘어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내가 아예 여기다 빵명, 여기다 빵명을 넣어버릴 수 있냐? 어, 넣어버릴 수 있네. 그지? 빵명, 빵명 넣어버리면은 그럼 여기에는 몇 명 있어야 돼? 총 삼십이 명이 있어야 되니까 네 명에다가 여기니까 스물여덟 명이 우리 최대값 되겠네. 빵빵 넣어버리면 되니까. 그죠? 되니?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최대 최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요. 그죠? 자, 이제 우리 마지막 문제 삼십오 번 볼게요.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자, 삼십오 번은 뭐 특별히 뭐 내용 따로 설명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제목을 한번 볼게. 제목 에스에이를 뭐라고 정의했냐면 A 원소의 총합이라고 정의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도 꽤 많어. 꽤 많은데 얘 문제에 따라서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치? 지금 뭐 해보니까 뭐 대표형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요 내용 자체 어려운 문제들도 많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 여기 있는 거 연습하고 안 되면 파트 이에 있는 것도 연습해서 요거 나오시면 우리 다 해결해 보자고. 배점들이 꽤 괜찮아. 아, 사 점 오, 사 점 팔, 오 점 삼, 사 점 오 이렇게 주잖아. 이것도 사 점 오 이상 배정되는 문제들이에요. 그렇죠? 맞춰버립시다 우리. 할 수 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자, 누구니? 삼십오 번. 우리 일단 전체 집합이 이십 이하의 소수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아, 십칠, 십구 요렇게 있네. 아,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근데 A의 원소 개수는 네 개랜다. A 원소 개수 네 개고 B의 원소 개수는 일곱 개야. 그때 음, 공통 부분에 대한 공통 부분에 있는 그 원소들의 합의 최대 최소 뭐 이런 거 생각하래요. 최대 최소. 그니? 자, 그러면 우리 전체 밥 둘, 넷, 여섯, 여덟 개 있네. 이거 총 여덟 개 있어요. 여덟 개 있다. 자, 그러면 우리 공통 부분의 최대 최소를 생각하려면 일단 공통 부분의 원소 개수가 좀 많아줘야지, 많아줘야지 최대를 계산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최소할 때는 공통 부분의 원소 개수가 제일 적어줘야지. 그지? 그래서 우리 얘는 우리 앞에 했던 요 개념을 살짝 좀 이용해야 되겠네. 자, 쪼개보자. 우리 최대를 생각할 때는 일단 공통 부분의 원소 개수가 많아야 돼. 근데 A는 네 개고 B는 일곱 개씩이나 있으니까 내가 그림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다. 그지? 이렇게 되면 공통 부분에 여기 네 개 다 들어갈 거 아니야. 그죠? 일단 원소 개수 최대, 원소 개수 네 개. A, 요 B 원소 개수는 네 개가 되게끔 만들어줘야지. 그죠? 그럼 이제 합의 최대값을 찾는 거니까 내가 여기다 이제 어떻게 우리 전체 집합에 있는 애들 중에서 원소 제일 큰 거 순서대로 네 개를 여기다 꽂아주면 되잖아. 그럼 이게 합의 최대겠지 뭐.
그냥. 그럼 최소는 일단 원소를 최대한 줄여줘야 돼. 공통 부분의 원소 개수를 줄여줘야 돼. 근데 얘는 A는 네 개, B는 일곱 개야. 그럼 얘네들을 아예 뚝 떨어뜨리면 얘네들이 합하면 총 열한 개가 있잖아. 그죠? 근데 전체 집합은 지금 여덟 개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그 차이 세 개는 어쩔 수 없이 공통 부분에 들어가야 돼. 교집합에. 그죠? 그래서 우리 A가 이렇게 있으면 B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에 세 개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건 세 개는 꼭 있어야 돼. 그러면 일단 원소 개수 줄여놨고 합이 제일 작아지려면 어떻게 해? 요거 중에서 작은 거 세 개 갖고 오시면 되겠네. 이, 삼, 오 이렇게. 그럼 이게 최소지 뭐. 그쵸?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되고, 일단 보통 보면 곱하기가 들어가 있는 문제들이 좀 어렵습니다. 보니까 백삼십구 번에 곱하기가 들어가 있네. 이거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야타코 용사 어려워요. 그죠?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일단 유형 타파에서 집합 요 단원을 다 끝내봤어요. 그죠? 자, 오늘은 뭐 숙제 질문 받은 게 없어서 서른다섯 개 유형 했는데 니네 뭐 문제 푸는 시간도 뭐 그렇게 없을 것 같다. 그죠? 자, 다음 주에는 얼마큼 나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우리 최대한 열심히 달려볼게. 그럼 요거 숙제는 우리 다음 주 일요일까지 하시면 되고, 그때까지 하시면 되고, 우리 이제 시험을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쉬자. 됐죠? 그 다음에 같이 그냥 문제 푸는 시간 쭉 드릴게. 그죠?